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조 힐링입니다. 창조 힐링은 하나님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목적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랑하는교회 변승우 목사님이 쓰시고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 펴낸 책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책을 소개해 드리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목차. 한국교회는 희석되지 않은 순전한 진리가 전해지는 교회로 바뀔 것입니다. 2장. 한국교회는 종교적이지 않고 성령님이 자유롭게 역사하는 교회로 바뀔 것입니다. 3장. 한국교회는 예수님과 친밀한 사랑에 빠진 신부와 같은 교회로 바뀔 것입니다. 아멘. 본문 말씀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요한계시록 3장 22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1장 한국교회는 희석되지 않은 순전한 진리가 전해지는 교회로 바뀔 것입니다. 라는 말씀을 소개해드리기로 합니다. 교회를 리모델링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진리의 회복입니다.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개혁은 진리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니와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 교회를 나타내는 세 가지 서술적인 표현을 사용했는데 1. 하나님의 집, 2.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3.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이것은 각각 교회의 서로 다른 면을 보여줍니다. 1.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별명과 상징적인 표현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표현은 집입니다. 집처럼 우리에게 포근하고 편안한 이미지를 주는 것은 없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의 권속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인구와 구주로 영접하면 성령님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십니다. 단순히 입이 아니라 영으로 그렇게 부르게 하십니다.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주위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또 다른 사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이 바로 우리의 형제요 자매들입니다.
여기서 형제요 자매라는 호칭은 우리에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모친이라는 표현은 우리를 당황하게 합니다. 우리가 마리아도 아니고 어떻게 예수님이 모친이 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우리를 가리켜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모친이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가 그분의 가족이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분의 가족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아멘. 계시록 1장 9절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형제여 자매여 우리는 모두 한 가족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형제의 우애가 넘쳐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133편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그런데 교회를 형제 우애가 넘치는 가정과 같은 교회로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함께 음식을 먹고 운동하고 놀러 가는 것으로 형제 우애를 증진시키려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면 교회가 친목단체처럼 되기 쉽습니다. 교회의 형제 우애가 넘치게 하려면 무엇보다도 교회의 질을 높여야 합니다. 즉 회개하고 죄를 떠나고 행함이 따르는 믿음을 갖고 성령으로 거듭나 거룩하고 사랑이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바울이 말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에베소 4장 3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즉 우리는 서로에게 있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우리가 하나라는 것을 영으로 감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마음이 열리고 끌리면서 사랑이 샘솟고 진정한 하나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참된 형제 우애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교회를 만들어 나아갑시다. 2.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즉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민주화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해지고 타락하게 됩니다. 교회는 목회자의 독재 체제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교회의 머리신 주님이 다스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다음과 같이 쓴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러 있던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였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행할 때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목회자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즉 목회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목회자가 좋은 목회자냐, 자기 생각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목회자가 좋은 목회자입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목회자는 자기 소신과 목회 철학을 가지고 목회하면 안 됩니다. 시대의 유행을 따라 목회도 안 됩니다. 목회자는 주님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며 교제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3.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진리가 교회의 기둥과 터가 아닙니다. 교회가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그럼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기둥은 집을 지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기둥을 받치고 있는 것이 터입니다. 터가 기둥을 받치고 기둥이 집을 지탱하듯 교회는 진리를 받들고 보존해야 합니다. 교회는 진리를 보존하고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의 책임에 대해 존 스토트는 이렇게 썼습니다. 진리에 대한 교회의 이중적 책임이 있다. 첫째, 교회는 진리의 터로서 진리를 튼튼하게 받쳐줌으로써 그것이 거짓 가르침의 무게로 인해 무너지지 않게 해야 한다. 둘째, 교회는 진리의 기둥으로서 그것을 높이 쳐들어 진리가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해야 한다. 터가 부실하면 폭풍우가 올 때 집이 무너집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에 나오는 비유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둥이 부실해도 집은 무너집니다. 삼손이 신전을 받치고 있던 두 기둥을 밀쳐서 3,000명을 죽인 것을 생각하면 이 말이 이해되실 것입니다. 이 같은 맥락에서 바울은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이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뺀 초대교회는 상상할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진리를 바치는 터와 기둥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진리가 변질되거나 훼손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이 일의 우선적인 책임은 당연히 목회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권고를 했습니다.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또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10절에서 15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내게 주신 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아멘. 이것은 성도들이 아니라 목회자에게 주어지는 권고입니다. 여기서 나무나 풀이나 짚은 바르지 못한 가르침을 말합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은 성경적인 바른 진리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나무나 풀이나 짚은 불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목회자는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참 진리를 가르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목회가 헛수고가 되고 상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목회자가 사례비를 받기 위해서 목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에서 상 받기 위해서 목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진리를 제대로 전하지 못하면 자신만 겨우 구원받고 그것도 본인이 참된 회개를 하고 참된 믿음을 가진 경우에 한하여 상을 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목회자에게 진리를 분별하는 진리의 분별은 사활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과연 오늘날 목회자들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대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교육열이 대단합니다. 그것이 신앙생활로까지 이어져서 강해 설교와 제자 훈련이 유행하게 되었고 한국교회 전반에 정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리가 회복되었나요? 아닙니다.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왜 수많은 성경 공부에도 불구하고 진리가 회복되지 못했을까요? 주님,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부지불식간에 된 일인데 교리를 진리로 착각했습니다. 저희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3년 전에 교회를 개척한 첫 주부터 금주까지 한 주도 빠짐없이 매주 새신자들이 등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매주 새신자들을 환영할 때 교회 소개를 하면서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성경대로 설교하기 위해서 힘쓰는 교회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어느 목회자인들 성경대로 설교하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다 성경대로 설교하려고 하겠지요. 그런데 왜 이런 말을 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오늘날 수많은 목회자들이 교리대로 설교하면서 그것이 성경적인 설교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사람의 계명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폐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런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마가복음 7장 6절에서 13절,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되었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라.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 사람의 계명 유전입니까? 그것이 바로 유대교의 유명한 랍비들과 율법사들이 만들어내고 그것이 유대교 안에 받아들여지면서 유명해지고 권위를 갖게 된 유대교의 전통과 교리들입니다. 이 전통과 교리 중 일부는 사람이 만들어낸 사람의 계명이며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적이 되었습니다.
그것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폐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각 교단의 교리 중 어떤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폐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목회자들이 자기 교단의 교리가 무조건 옳다고 믿고 교리와 성경을 동일시합니다. 그리고 교리의 안경을 쓰고 성경을 봅니다. 그리고 교리대로 설교하면서 성경적으로 설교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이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일찌감치 성경 앞에서 모든 교리를 내려놓았습니다. 저는 교리가 아니라 오직 성경을 표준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소속 교단의 교리라도 비성경적인 것은 버리고 다른 교단의 교리라도 성경적인 것은 수용합니다. 우리는 말로만이 아니라 진짜로 성경 그대로 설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해 왔습니다. 아멘. 다음으로는 그것이 의식적으로 선택된 것인데 숱한 성경 공부에도 불구하고 진리가 회복되지 않은 것은 설교자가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치를 보며 진리를 타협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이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진리를 그대로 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구약 시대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반된 반응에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더구나 지금은 때가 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니라. 디모데후서 4장 3절에서 4절 말씀. 바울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는 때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들이 성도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 성도들이 듣기 원하는 설교만 하고 싶은 잠깐만요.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설교자들이 성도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 성도들이 듣기 원하는 설교만 하고 싶은 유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 다수의 설교자들이 이 유혹에 굴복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설교자들이 자신이 성도들의 머릿수에 진리를 사고 팔았으며 복음을 타협하고 변질시키는 것조차도 모릅니다. 주님, 먼저 예수님의 말씀은 회개를 촉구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는 이 이후에도 예수님의 주요 메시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므로 회개가 빠진 메시지, 회개를 강조하지 않은 복음은 모두 변질된 것입니다. 진리의 회복은 단지 강해 설교나 제자 훈련이나 성경 공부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선지자처럼 회개의 중요성을 깨닫고 회개를 타협하지 않고 외치는 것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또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보다도 산상수훈에 가장 잘 표현되었습니다. 산상수훈은 팔복의 특징이 나타나야 진정한 그리스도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1절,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우리 의가 더 낫지 못하면 결국 천국에 들어가지 수 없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우리 의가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과 마태복음 5장 20절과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지킴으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은 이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은 천국 비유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여러 가지 천국 비유가 나옵니다. 첫 비유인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깨달아 인내로 지킨 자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보여줍니다. 값진 진주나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에서는 후안 깔로스 오르티즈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라는 말씀에 근거하여 잘 지적한 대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주 앞에 내려놓은 자라야 진정으로 구원받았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물 비유에서는 그물에 걸려든 물고기, 즉 교회에 다니는 자라도 그 중에서 주님이 다시 걸러내신다고 기록되었습니다. 즉 교회 안에 많은 면목상의 신자들이 있고 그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가 치러야 할 대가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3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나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은 죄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충분하게 보여줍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죄를 심상히 여기지 않으셨으며 값싼 은혜를 설교하지 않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다음 성경 구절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0절 말씀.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니라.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종말론에 관한 세 가지 비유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 모두 그 대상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즉 크리스찬들입니다. 그런데 매번 예수님은 그들 중에 어떤 이는 깨어있지 않으므로, 어떤 이는 달란트를 파묻어 놓고 충성하지 않으므로, 어떤 이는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므로 버림받고 영벌에 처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설교자도 동일한 경고를 설교를 통해 성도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오. 그러면 바른 말의 필수적인 요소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한다는 말씀 그대로 복음서를 읽을 때에 수없이 그런 부분들이 나오지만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신학자와 목회자와 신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신들이 진리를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이니 은혜로 받는 구원이니 하면서 사실은 자기들이 사용하는 단어들의 의미조차 제대로 모르면서 진리를 대적합니다. 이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바로 교만입니다. 만약 그들이 겸손했다면 진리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며 자기의 가슴을 치고 회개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진리가 계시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 그러므로 그들이 성경을 읽어도 진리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교만 때문입니다. 실제로 성경은 이들이 교만하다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들 중 다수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요, 투기심 때문에 분쟁과 훼방을 일삼는 자요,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린 자들이라고 통렬하게 지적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3절에서 5절 말씀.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렸구나. 진리를 잃어버리니라. 아멘. 저는 그동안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전하면서 이런 자들을 수없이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로부터 많은 음해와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생리와 특징을 잘 압니다. 그런데 정말 이 말씀 그대로입니다. 바울이 마치 눈으로 그들을 보고 쓴 것처럼 얼마나 그 묘사들이 정확한지 그저 신기하고 놀라울 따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한 사람은 바른 말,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합니다. 그래서 사복음서에 나오는 대로 설교합니다. 이것이 진리가 회복됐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많은 영혼들의 사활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설교자들이 곳곳에서 일어나 우리나라와 열방의 교회들 안에서 진리가 온전히 회복되도록 간절히 중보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사랑하는교회 변승우 목사님 쓰시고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 펴낸 책 중에서 제1장 한국교회는 희석되지 않은 순전한 진리가 전해지는 교회로 바뀔 것이다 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참으로 중요한 진리의 말씀을 변승우 목사님이 하나님께 받아서 책으로 쓴 것인데 참으로 읽을 때마다 가슴이 먹먹하고 참으로 회개가 터지고 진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목회자의 사명, 신학자의 사명은 진리를 옳게 분별하는 것입니다. 제가 많은 목회자를 만나보고 많은 목회자의 설교를 인터넷으로 들어보기도 하고 직접 들어보지만은 성경을 제대로 분별하고 설교하고 목회하는 목사님은 극소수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에 6만 개의 교회가 있다고 말합니다. 30만의 성직자가 섬기고 있다고 말합니다. 저는 30만의 성직자 중에서 90%는 삯꾼이요, 10%가 진짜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선한 목자라고 저는 예수님 이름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짜가 판을 칩니다. 여러분, 리보똥입니까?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리비똥인가 명품 있지 않습니까? 뭐 샤넬 이런 명품이 많습니다. 명품은 가짜로 사면은 돈만 뺏깁니다. 여러분, 돌팔이 의사에게 우리 몸을 맡기면 돈도 뺏기고 우리 목숨을 뺏깁니다. 그런데 돌팔이고 삯꾼 목사에게 여러분이 영혼을 맡기면 영원히 지옥입니다. 이 땅에서는 길어야 8, 90인데 여러분이 삯꾼 목사를 만나면, 거짓 선지자를 만나면 평생 교회 헌금하고 봉사하고 예배드리고 섬기고 충성해도 지옥에 갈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그 한국 교회 안에 80%가 지옥에 가고 20%가 천국에 가는 간증들이 나옵니다. 저는 이 간증들을 사실 그대로 믿습니다. 삯꾼 목사가 90%요. 삯꾼 신학자가 90%요. 교회 안에 양이 20%요. 염소가 80%는 슬픈 현실을 깨닫고 저는 한없이 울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를 바라보면 가슴이 먹먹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 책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7교회의 편지에 편지 내용 각각 다르지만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은 똑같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말세지 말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목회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신앙생활 하다가 예수님 오실 때 들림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변승우 목사님 쓰시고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편의 책을 소개했습니다. 창조 힐링은 진리회복과 종교개혁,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한 게 목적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 여러분 감사합니다.